이 시간에는 학습 세례식을 갖겠습니다. 먼저 이제 학습을 합니다. 우리 윤승국 어, 형제 앞으로 여기 나와서 서시기 바랍니다. 네, 꼭 쓰시고, 이제 학습 세례는 십사 세 이상 된 어, 성년으로서 신앙생활을 교회에서 육 개월 이상 어, 신앙생활 한 자로 예식을 하게 됩니다. 예, 윤승국 형제는 다음 질문을 듣고 아멘으로 답하시면 됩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홀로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구주이심을 믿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힘써 배우고 그대로 지키기로 힘쓰겠습니까? 주일을 거룩히 지키고 힘써 기도하기로 작정하십니까? 네. 우리 윤승국 형제는 대한기독교 나사렛 성결회 베델교회 학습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이제 학습 어, 증서를 드립니다. 학습 증서, 이름 윤승국, 위 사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베델교회 학습교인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십일일 대한기독교 나사렛 성결회 베델교회 담임 목사 류기성. 박수로. 이 시간에는 우리 유아 세례를 하겠습니다. 아기하고 부모님 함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아기는 조수빈 아기입니다. 어, 부모는 어, 조형상, 강지수 형제 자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례가 중생에 은혜를 부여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리스도께서 새 언약의 표시와 보증으로 성례를 제정하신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예수님께서 분부하셨습니다.
더욱이 주님께서 어린 아이들을 환영하시고 사랑하셨으며 아이들 안고 그 머리 위에 손을 얹으시고 복을 빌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지금도 어, 우리 아기 어린아이를 사랑하시고 친히 안으시고 축복해 주실 것을 바랍니다. 이 어린아이가 이제 세례를 받도록 데리고 오신 우리 부모 형제에게도 이 아이가 자라서 배우는 나이가 되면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구세주 되심을 가르치고 탈선하지 않도록 교육함과 그 마음이 성경에 의해 인도함을 받고 교회에 출석하게 함과 모든 악한 행위에서 떠나 하나님의 훈계로 양육을 받게 해야 할 의무와 책임을 맡겨져 있음을 기억하면서 아래에 묻는 답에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은 어려서부터 이 어린아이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며 모든 예배에 경건하게 참여하도록 가르쳐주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배우도록 감독하고 인생을 거룩하고 보람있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최선을 다하겠습니까? 이제 조수빈 우리 아이가 세례를 받게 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조강호 장로님 잠깐 나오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이제 세례식을 거행합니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조수빈에게 세례를 주노라. 아멘. 잠깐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조수빈 아이를 사랑의 손길로 받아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아이를 아동기에 여러 가지 위험에서부터 무사히 보호해 주시고 청년기의 유혹들로부터 해방시켜 주시며 그리스도를 개인적인 구주로 깨닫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아이를 아이로 하여금 지혜와 재능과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들의 사랑 안에서 자라도록 늘 도와주옵소서. 또 부모의 현명한 교훈과 거룩한 본을 받아서 당신에 대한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이 아이의 부모들을 보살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하 박수 보내주세요. 우리 곽경렬 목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례는 새로운 은혜를 약속하는 외형적인 표시와 보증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세례의 중요성을 로마서에서 다음과 같이 증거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뇨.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이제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초보적인 간결한 신조인 사도신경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이런 고백하에서 이 시간에 세례 받는 두 분에게 문답을 드립니다. 우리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이런 신앙 고백을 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믿음으로 세례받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하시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개인의 구주로 인정하며 지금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심을, 구원해 주심을 믿습니까? 아멘. 이제 두 분에게 세례를 거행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곽경열 모매님에게 세례를 주노라. 아멘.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강지수 자매에게 세례를 주노라. 아멘. 세례증서 곽경열 위 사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베델교회 세례교인으로 임명합니다. 아래는 같습니다. 세례증서 강지수 위 내용은 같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